너네 중에 한 명만 알바해라. 어? 재워주지 돈 주지 할 일 없지. 얼마나 좋아.
제가 하겠습니다.
너. 야, 지금 너 뭐하냐?
뭐 어때? 알바가 서핑을 잘할 필요가 있나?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아, 실력이 없으면 잡질 말든가.
너 처음부터 잘했어!
하자고 배틀.
선생님들, 제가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.
새벽 5시 30분 주문진 터미널행 첫 차를 타야 한다. 꼭 손잡이 잡지 말고.
자, 출발할게요. 꽉 잡으세요.
그래, 만들면 되지. 잘하는 거.
서핑이 그렇게 단시간에 느는 게 아니야, 청년.
5만 뷰?
무조건 이겨야겠네. 어?
일어나! 어서 일어나!